당뇨인데 아직도 보리차를 매일 드시나요? 겉보기엔 건강해 보이지만 사실은 혈당을 더 불안정하게 만들 수 있어요. 많은 분들이 당신처럼 보리차를 가볍고 향 좋고 고소한 음료라고만 생각하지만 특히 많이 마시거나 식사 직후에 마시면 혈당 변동을 은근히 자극할 수 있다는 걸 모릅니다. 그럼 무엇을 마셔야 할까요? 보리차를 완벽히 대체하면서 혈당을 안정시키고 소화를 돕고 숙면에 도움을 주며 갈증 해소와 간 건강까지 챙겨주는 음료가 있어요. 이 음료, 한국과 일본에서는 당뇨인이라면 거의 다 알지만 베트남에선 거의 아무도 말하지 않죠. 무엇인지 알고 싶나요? 댓글에 관심이라고 남기거나를 눌러주세요. 이름을 보내드릴게요. 채널 팔로우도 잊지 마세요. 여기서는 매일 힘들게 참지 않아도 건강하게 사는 작은 비밀을 하나씩 나눕니다. 작은 변화가 혈당 관리를 한결 가볍게 만들어줍니다.